안녕하세요, 찐의사티비입니다. 목이 칼칼한 느낌, 목이 따끔따끔 거릴 때, 목에 뭔가 가시 걸린 것처럼 아플 때 목감기라고 흔히 표현하죠. 오늘은 목감기의 진짜 진단명과 집에서 스스로 할 수 있는 목감기 셀프 진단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누구나 한 번쯤은 목이 따끔따끔거려서 이비인후과에 내원한 경험은 있을 거예요. 요즘 같은 시기에 목이 아프면 혹시나 코로나는 아닐까 괜히 주위 눈치가 보이고 아픈 것도 서러운데 위축되죠. 그래서 목감기에 대해 정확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목감기 셀프 치료 방법은 찐의사티비 초기 영상이라 허접하지만 내용은 좋으니 목감기 낫는 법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목감기의 명칭은 인두염입니다. 인두란 말이 조금 생소하죠? 인두에 대해서 간단히만 알아보면, 인두란 혀의 뒷부분에서 식도 사이에 존재하는 통로로 음식물이 지나가기도 하고 호흡할 때 공기가 지나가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이 인두라는 터널을 위치에 따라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코 쪽에 위치하면 비인두, 입 안쪽에 위치하면 구인두, 턱 아래쪽 성대가 위치한 부분을 후두인두, 줄여서 후두라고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조금 어렵죠? 이제 어려운 것은 끝났어요. 이 인두 세 가지 부분 중에 입 안에 위치한 부분을 뭐라고 했죠? 네, 구인두입니다. 이 구인두 부분 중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편도, 편도에 염증이 생겼을 때 편도염이라고 합니다. 이런 환자분들이 많이 와요. 저 목이 너무 아파서 편도염에 걸린 것 같아요. 하지만 목을 들여다봤을 때 편도는 깨끗한 분이 많습니다. 오히려 편도 뒷부분에 위치한 구인두 벽에 염증이 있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냥 목 아픈 것을 편도염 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만약 목이 아픈데 목이 아픈 부위가 약간 턱 아래쪽 부분이다. 그런데 목소리 변화도 있다. 이때는 후두 부위에 염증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인두염이 심해져서 아래쪽 후두염까지 퍼졌을 가능성도 있고요. 후두는 턱 아래쪽 공간이니 눈으로 볼 수 없겠죠? 그래서 내시경을 통해서 확인해야 하고, 성대가 위치하여 숨을 쉬는 곳과 밀접한 공간이기 때문에 턱을 경계로 아래쪽 부분의 목이 아프다면 꼭 이비인후과를 내원해서 내시경 검사를 받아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자, 이제 해부학적 위치는 대충 알았으니 적어도 내가 입을 벌려서 볼 수 있는 구인두 부분, 이 구인두 부분에 염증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비인후과 의사로 일하는 칠 년 동안 목감기에 한 번도 걸린 적이 없는데, 엄밀히 말하자면 제가 목을 스스로 체크해서 인두염이 생기기 직전에 목감기 낫는법 영상에 소개했던 치료법을 사용하였기 때문이에요. 목이 아프기 전 전조 증상으로 뭔가 컨디션도 안 좋고 목이 칼칼할 것 같은 기분이 들 때 있으시죠? 자, 이때 거울 앞에 섭니다. 우리는 혀 뿌리에 위치한 구인두를 봐야 해요. 입안은 어둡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후레쉬를 켜요. 자, 이렇게 켰죠? 그냥 이렇게 아 보게 되면 혀 때문에 구인두 부분이 전체적으로 노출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혀를 좀 내려줘야 돼요. 집에서 막대기나 서랍자가 있으면 좋은데 없으면 숟가락을 이용해도 좋습니다. 혀를 내리면서 그 다음이 중요한데 아 소리를 내는 겁니다. 아 소리를 내야 혀가 더 내려가고 구인두 전체를 눈으로 볼 수 있어요. 이비인후과에 가면 아 소리를 낼 때 약물을 칙칙 뿌려주는 이유가 아 소리를 내야지만 구인두 전체에 약물을 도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지금 한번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숟가락으로 혀를 내린 뒤 아 해보세요. 지금 이 정상적인 편도와 인두의 색깔을 확인하셔야 나중에 몸이 안 좋을 때 편도와 인두에 빨갛게 발적이 생겼을 때 아, 내가 목감기에 걸렸구나 구분할 수 있습니다. 혹시 목이 심하게 아픈데 편도에 하얗게 염증이 있거나 지나치게 편도가 커져 있을 경우에는 집에서 혼자 치료하려고 하지 마시고 꼭 이비인후과에 내원하여 약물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잘못하면 편도와 인두 주위에 농양이 생겨서 기도를 막는 응급상황이 될 수 있어요. 혹시나 목 아플 때 약국에서 베타딘 스프레이를 사서 뿌리시는 분들도 종종 있는데 그냥 입안에 이렇게 뿌리면 혀에 다 뿌리는 꼴이 돼서 효과를 잘 못 봅니다. 스프레이를 뿌릴 때도 똑같아요. 서랍자로 혀를 누른 뒤 아 소리를 내면서 아 혀 뿌리 쪽으로 뿌려야 정확한 약효를 볼 수 있어요. 제 목감기 낫는 법 영상에 가글하는 법도 있는데요. 이 또한 구인두 전반을 소독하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목감기의 정확한 명칭과 집에서 할 수 있는 셀프 진단 방법에 대해 간략히 설명해 봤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목 아픈 것에 대해 조금이나마 대비할 수 있도록 영상을 만들어 보았어요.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만나요. 안녕.